자, 25년 2월 6일 목요일 단기스윙 관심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매매. 주도주 매매는 모두가 집중하는 종목을 골라서 매수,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주도주가 되려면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은 터져줘야 돼요. 이게 솔직히 주도주 매매라고 하기에는 조금 거래대금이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도주 매매 첫 번째 관심 종목은 온코크로스 종목입니다. 오늘 상한가 같고요. 거래대금 1765억, 그리고 시가총액 1552억, 시가총액만큼 거래대금 터졌습니다. 이러면은 엄청나게 터졌다고 할 수 있고요. 수급을 보면 다 들어왔어요. 그 중에 개인이 제일 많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 이게 천천히 마우스 좀 움직이겠습니다. 저번에 찍은 걸 보니까 너무 정신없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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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테마로 올랐나 보면 삼성 AI 1호기기로 14억 인도 공략. 오늘 AI 1호기기 관련된 테마들이 쭉 이렇게 올랐고요. 그 중에 대장주입니다. 그 중에 대장주 온코크로스 대장주. 테마 의료기기 AI 중에 뭐 신선한 테마는 아니고 뭐 계속 있던 테마인데, 앞으로 이거 악재가 별로 없을 것 같은 종목이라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전망도 좋은데 악재가 뭐가 있을까? 악재가 별로 없는 재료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자, 이제 차트 보시면은 자, 일봉입니다. 일봉 차트 2024년에 신규 상장했고요. 역시 국장, 네, 국장 상장하면 내려박죠. 진짜 몇 종목 빼고는 내려박습니다. 그리고 이때 거래대금 터져서 올랐다가 오늘 신고가 찍어줬습니다. 이게 보면은 테마 매매는 요새 보면 신규 상장주로 많이 올라갑니다. 아마 올리기가 좋아서 신규 상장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물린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솔직히 여기서 웬만하면 개인들은 다 손절하죠. 신규 상장은 어디까지 바닥을 알 수가 없어요. 진짜. 바닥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요새는 올리기 좋은 신규 상장주로 테마가 대장주 되는 경우가 많더라. 그리고 어제 추천 주셨던 클로봇, 똑같은 경우입니다. 클로봇도 신규 상장주인데 또 로봇 테마 요새 핫하니까 클로봇으로 그냥 확 올려버리죠. 네, 저는 클로봇으로 실현 수익했습니다. 쇼츠로 따로 올릴 거고요. 실현 손익은. 그리고 3분봉 보시면은 이렇게 한 번에 쭉 올렸다가 눌림 조금 세게 왔죠. 눌림 세게 왔다가 올라가는 듯 하다가 쭉 버텨주면서 이런 식으로 버텨주다가 상한가 잠겼습니다. 상한가가 3시 전에 잠기긴 했는데 일찍 잠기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느냐, 장중에 봤으면 요때 모아갔으면 제일 좋죠. 장중에 봤으면. 근데 지금 매수를 하지 못했다. 그러면 다음날 3% 이하 정도 갭 투자 뜨면은 분할로 들어갈 것 같아요. 저 같으면 4% 이상부터는 좀 부담스럽고 3% 이하면은 공략 들어갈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매수했었던 종목일 수도 있고 오늘 내일 여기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공략 포인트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천천히 마우스 움직이세요. 천천히 정신없이 안 하게. 두 번째 수급매매. 수급매매 모두 아시죠? 외국인 또는 기관. 그걸 수급매매라고 해요. 물론 온코크로스 이 종목도 수급매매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거래대금이 꽤 많이 터졌기 때문에 주도주 매매로 했고요. 거래대금이 어떻게 보면 이게 주도주 매매 같기도 하고, 하지만 상승률은 온코크로스가 훨씬 높습니다. 하여튼 수급매매 첫 번째 관심 종목 삼양식품 거래대금 3,030억 터졌습니다. 마우스 천천히 움직일게요. 시가총액 6조짜리가 거래대금 3천억. 일단 시가총액을 떠나서 거래대금이 1,000억 넘으면 많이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음식료가 이렇게 터지기 쉽지 않은데 수급을 보면 외국인 기관 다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이 더 많이 샀고요. 어떤 재료로 올랐나 보면 호실적 해외 매출 확대 기대에 15% 급등, 신고가 불닭볶음면 있잖아요. 근데 불닭볶음면이 해외에서 오질나게 팔린다고 합니다. 오질나게. 저는 못 먹어요. 불닭볶음면 이런 매운 거. 매운 거 여성분들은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근데 외국에서 안 맵나? 이거 어떻게 먹지? 근데 불닭볶음면이 엄청나게 팔린대요. 재료, 이런 재료는 나쁘지 않은데 실적이니까 저 매출로 된 재료 좋아하는데 차트도 같이 봐야 됩니다. 항상 1번 보시면 이미 다 올려놓고 보면 신고가긴 해요. 신고가고 좀 애매합니다. 요거는 신고가 뚫은 종목이긴 한데 매출로 이미 올라져 있는 종목이고 여기서 더 오를 것이냐 말 것이냐, 여기서부터 가치 투자의 영역 같은데 일단 차트로 보면은 이미 많이 올린 상황에서 거래대금 많이 터지면서 상승이 14% 정도. 저 같으면 공략을 분할로 들어가게 되면 분할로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분할로. 왜냐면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 실적이 좋아서 오늘 또 거래대금이 빵 터졌다. 여기서 계속 타고 올라가려면은 또 어떤 재료가 들어와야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서?
이거는 저는 공략하게 되면 분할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에. 네, 원래 저는 모든 종목이 확신이 없긴 합니다. 그래서 분봉 대충 빠르게 보겠습니다. 이거는 요렇게 역시 시가총액이 커가지고 크게 뭐 없어요. 크게 변동성이 없어. 변동성이 있어봤자 요 정도, 요 정도 눌림, 요 정도 눌림. 그리고 끝났을 때 내리면서 끝냈어요. 만약 눌림을 좀 많이 주면 그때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공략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관심 종목 SK바이오팜 17% 상승했고요. 거래대금 2889억. 그리고 또 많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일단 커요. 9조, 뭐 10조 가까이 되는데, 수급을 보면 외국인 38만, 외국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어떤 재료로 올랐나 보면 첫 연간 흑자 SK바이오팜 깜짝 실적에 주가 17% 급등. 또 실적, 제가 좋아하는 재료긴 한데 위치가 중요해. 이땐 위치가 보면은 일봉입니다. 또 신고가 위치긴 해. 신고가 위치긴 한데 바이오가 실적 좋기는 쉽지 않은데 바이오 실적으로 이렇게 올라주고 또 바이오니까 다른 재료가 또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물론 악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바이오는 추후에 또 다른 재료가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긍정적으로 봅니다. 물론 갑자기 악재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재료가 실적으로 오른 차트이기 때문에 여기에 또 다른 재료 몇 개만 좀 터져주면은 우상향하지 않을까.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분봉 가볍게 보시면 그냥 무지성을 올려버렸어요. 그냥 꼬리가 있긴 한데 여기서 눌림 좀 세게 왔고 끝날 때도 잘 유지해주면서 끝났고 SK바이오팜 나쁘지 않은 종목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래 보통 다 해서 세 종목 정도 관심 종목을 담아두는데 오늘은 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관심 종목 추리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어요. 제가 봤을 땐 대충 7개 정도 나왔는데 오늘 4개까지 추렸습니다.
그만큼 장이 너무 좋았어요, 오늘. 코스피, 코스닥 상승률은 그렇게 높진 않았지만 거래대금이 10조 넘게 터졌어요. 요런 장 오랜만이야. 이런 장 꼭 먹어야 돼. 그동안 손실 난 거 너무 많아. 메꿔야지. 오를 때. 세 번째 추천 종목 더존비즈온 17% 상승했고요. 거래대금 1806억 터졌습니다. 이것도 시가총액 크고요. 2조 6736억. 이것도 큰 종목이고 수급 보면 외국인 기관 골고루 많이 들어왔어요. 또 왜 올랐냐? AI 소프트웨어 대장주. 지금 AI 대장주라고 하네요. AI 요새 핫한데 종목 바꿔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숲! 어제 관심 종목이었던 거 10%까지 올랐습니다. 이거는 제가 많이 매수는 안 해가지고 실현손익 하긴 했는데 많이 벌지 못했습니다. 이거 SPC 시스템스 전에 가지고 있다가 이거 손절했나? 익절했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AI 그 테마 좀 요새 좀 식상할 정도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마우스 천천히. 자, 1번 보시면은 이것도 신고가입니다. 위치. 신고가 위치. 이대로 또 우상향 하려면은 사실 저는 단기승이어가지고 여기 쭉 올라가 주는 건 바라지도 않고 한 5%에서 7% 정도 먹고 나오는 건데 그 정도 수익 줄 기회는 주지 않을까요? 갑자기 딥시크 같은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5% 7% 정도 수익을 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악재만 없으면. 이미 신고가이기 때문에 근데 요새 장이 좋아가지고 장이 안 좋을 땐 신고가 찍고 막 내려오는 종목이 많긴 한데 요새 시장이 좋습니다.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요새 신고가 위치에 있는 거 요새 장이 좋으니까 신고가 많이 나오지. 그쵸? 그리고 차트 3분봉 보시면은 쭉 올렸다가 이것도 눌림 이 정도면 많이 준 편이 아니에요. 이 정도 눌림 조금 있다가 우상향으로 올랐어. 올리면서 끝냈어요. 요게 중요해요. 마지막에 어떻게 끝내는지가.
나쁘지 않습니다. 요런 거는 솔직히 종가로 사도 괜찮고, 내일 만약에 갭 상승이 없거나 마이너스로 시작하면은 분할로 매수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수급 관심 종목. 제가 왜 추천 종목이라고 안 하고 관심 종목이라고 하냐면, 제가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고 이미 살 수도 있고, 이거 그냥 같이 공부하자는 의미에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저의 관심 종목입니다. 그리고 실현 손익하면 공유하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요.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자, 네 번째 관심 종목 현대로템 17% 상승했고요. 거래대금 5,836억. 실화야? 진짜로? 어? 이렇게 터질 수가 있나? 시가총액이 크긴 해요. 7조 8,036억. 와, 거래대금 엄청 터졌어요. 5,836억. 아니, 원래 제 주도주 의미는 거래대금이 거의 제일 많아야 되거든요. 주도주가 되려면. 잘못 뽑은 것 같아. 상한가 가서, 근데 상한가도 늦게 잠겼어요. 하여튼 거래대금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시가총액이 많긴 한데 수급 보면 외국인 기관 둘 다 들어갔고요. 자, 어떤 재료로 올랐냐? 재료 중요해요. 신고가, 어닝 서프라이즈. 방산인데 겁나게 팔았나봐. 겁나게 팔아가지고 매출이 정말 좋은가봐요. 방산 쪽 지금 대장입니다. 현대로템. 마우스 천천히. 차트 1봉 보시면은 이것도 신고가입니다. 원래 제가 신고가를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은 다 신고가네. 장이 진짜 좋았나 보다. 그리고 여기 1봉 보시면은 상승률이 원래 이렇게 큰 종목은 아니야. 한 번에 이렇게 올리는 종목이 아니야. 보면 거래대금 터질 때마다 보면 꼬리가 길진 않아요. 꼬리가 긴 종목은 아니고 나름 거래대금 터지면 어느 정도 올라줍니다. 자, 끼가 있는지 볼게요. 요거는 올랐다, 그래도 늘었다가, 애매합니다. 이거 거래대금 들어왔다고 한 번에 이렇게 눌림 좀 심하게 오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나는 목표가 5%인데 이거 물타기, 제가 또 물타기를 하는 스타일이야 또. 물론 제일 좋아하는 거는 다음날 바로 익절. 시초가에 사든 종가에 사든 최대한 빨리 파는 게, 그래서 많이 못 사도 그게 이득이에요. 바로 팔면. 제가 아직 점점 늘리고 있긴 한데 시드가 제가 크진 않습니다. 거의 1,000만 원 이상은 안 들어가요, 한 종목이. 연습하다 보면 언젠간 한 종목에 1억 태우는 날이 오겠죠. 요때 하한가야? 하한가 왜 갔었지? 근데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져가지고 저는 또 5%만 먹고 나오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가능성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3분봉 보시면 한번 내렸어 또. 내렸다가 쭉 올렸다가 눌림 왔다가 또 쭉 올렸다가 마지막 또 좋습니다. 살짝 떨어지는 게 있긴 한데, 자, 마지막 추천 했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관심 종목 있던 거 중에 해성 에어 로보틱스 요거 수익 났고요. 요게 제가 분할로 자동매매 걸어놔가지고 수익이 나긴 했는데 조금 남겨져 있어. 이런 거 말해도 되나? 하여튼 조금 남겨져 있어, 조금. 그리고 클로보 요거 수익 바로 익절했습니다, 오늘. 그리고 숲 아프리카 명칭 변경된 거 요것도 수익 났습니다. 오, 관심 종목 3개, 사실 제가 3개 다 들어갔어요. 모두 수익 봤습니다. 저는 개미긴 한데 어느 정도 조금 믿으셔도 돼요. 어떤 막 있잖아요. 리딩방 보면은 테마 쭉 올리고 테마 쭉 올리고 테마 관련된 종목 쭉 다 올려.
그 다음에 거기서 수익 본 사람 거 잘라가지고 뭐 올려. 아, 누가 못해 그런 거. 아니 수익 본 거를 좀 증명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리딩방은 지들은 왜 인증을 안 하지? 인증을 하면 불법인가? 희한하네. 감사합니다. 봐주셔가지고.